저희 만나볼래요?
네?
네?
그럼 이 집은 어때?
오, 이거 좋네. 너 이런 덮밥류 좋아하잖아.
너라고 하지 말라니까.
아, 응. 다진이.
제가 싫어요?
아니요.
근데 왜 그래요? 번호도 먼저 물어봤으면서.
저희가 아직 몇 번 안 만나봤으니까.
몇 번 안 봤으면요?
그래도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요?
좀 더 알아가면 싫었던 사람이 다시 좋아져요?
우리 저번에 찾았던 그 산책 코스 여기 맞나?
다진아. 내가 한 100번은 얘기했다.
뭐가 100번이야. 두세 번 얘기했지. 오바 좀 하지 마.
아이, 그냥 표현이잖아. 웃긴 표현.
무시하려고 과장한 표현이 뭐가 웃겨. 짜증나.
그래, 미안.
아무튼 여기 맞는 거지? 진짜 안 물어볼게, 다시는. 지금 저장할게.
응, 거의 맞아.
썸만 타서 어떻게 알아요? 만나봐야 알지. 썸은 그냥 서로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만나보면 잘 맞을 것 같은지 그런 느낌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제가 원래 좀 오래 보고 만나는 편이라.
저희 한 달 봤는데.
다진아,
응?
왜 넌 미안하다고 안 해?
뭐가?
아니, 방금 오버하지 말라는 둥, 짜증난다는 둥, 날 서서 얘기했잖아.
지연아, 먼저 나쁘게 얘기한 건 지연이잖아.
아, 내가 뭘 나쁘게 얘기해. 그냥 장난이라니까?
아니, 왜 했던 얘기를 또 해? 방금 사과했잖아. 그냥 상황 마무리하려고 아무렇게나 사과한 거였어? 우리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
너도 똑같아. 한쪽이 먼저 사과하면 다른 쪽에서도 사과해서 분위기 좀 풀어주자.
그거 누가 그렇게 하자 그랬어? 네가 그렇게 하자 그랬잖아.
일하고 하지 말자고 했잖아.
그게 핀트가 아니잖아.
또 핀트 타령이네.
뭐?
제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줘요.
아니에요. 그런 거 진짜 아니에요.
그러면요?
아, 그게 사실 제가.
유부남이에요?
네? <laughs> 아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사실 연애를 안 한 지가 4년이 지났거든요.
음,
뭐 출장도 많고 일이 불규칙하니까 못 만난 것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음번에 연애하면 좀 오래오래 예쁘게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좀 이런 말 웃기기는 한데 운명적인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좀. 네.
나는 그 정도는 아닌가 봐요.
지원아, 우리 여행 가려고 일정 힘들게 맞춰준 거 고마워. 고마운데 그 후로 뭔가 계속 짜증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내가?
응.
내가 오늘 하루 중에 짜증낸 거 있으면 한번 얘기를 좀 해봐.
오늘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아니, 뭐 일정 못 맞추면 못 맞춰서 서운하다. 어? 맞추면 맞추는 대로 짜증내는 것 같다. 나보고 뭐 어쩌라고. 다진이 너야말로 이 여행 가고 싶긴 한 거야? 뭐?
아니요. 처음 봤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러면 바로 채가야 하지 않나?
유영 씨가 저한테는 운명의 상대지만 제가 유영 씨한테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잖아요. 물론 그랬으면 좋겠지만 제가 괜히 서두르는 것보다는 사귀기 전에 시간을 많이 들이고 싶었어요. 제가 괜히 막 성급하게 했다가 유영 씨가 실망해서 도망가 버리면 저는 좀 운명의 상대를 놓치는 거잖아요.
지금 취소하면 숙박비 수수료 안 내도 돼.
취소하자고?
그럼 어떡해. 허구나 이렇게 싸우는데.
다들 이렇게 싸워.
다들 누구?
다.
다른 사람들이 뭐가 중요해? 다 안 싸운다고 하면 뭐 안 싸울 거야?
그럼 뭐 어떡하자고. 여행 취소하면. 어? 취소하면 그 다음에 우리도 다 끝내?
그리고 제가 번호도 먼저 물어봤는데 저한테 먼저 고백하실 줄은 몰랐죠.
아, 뭐 번호는 먼저 물어볼 수도 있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떡해.
제가요?
네, 얼굴은 멀쩡해가지고 성격은 진짜 엉뚱하고.
어, 근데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러자고? 어? 대답을 좀 해. 아, 진짜 내가 이거 일정 맞추느라 진짜.
이것 봐. 이게 문제였네.
그만해.
내 말이 맞잖아. 너 일정 바꾼 후로부터.
그만하라고!
지호야, 너 뭐 하는 거야?
소리 지른 건 미안하다.
나도 미안해.
그건 비밀.
아,
내 고백도 안 받아줬는데 내가 말해줘야 돼요?
그러면 내가 먼저 고백하면요?
그거는 좀 생각해볼게요.
네. 아, 그러면 그 우리 만나볼래요?
좋아요.
지훈아.
다시 먼저 말해.
아니야, 먼저 말해.
아, 중요한 거 아니야. 먼저 말해.
우리 시간을 좀 가질래? 너무 붙어 있었나 봐.
헤어지자고?
아니야.
헤어지자는 거잖아.
아니라니까.
헤어지고 싶지 않아.
나도야.
근데 왜?
그냥 너무 서로 붙어 있어서 우리 둘 사이에 숨 쉴 틈이 없었던 것 같아. 우리 서로에게 좀만 공간을 만들어주자. 어? 그게 좋을 것 같아.
언제까지?
이 여행은 가자.
그래?
이 여행 때까지 우리 시간을 좀 갖자.
그럼. 그래. 그러자.
응.
응.
그러면 이제 말해주세요.
뭐요?
제가 보기에는 멀쩡한데 하는 게 좀 엉뚱하다고.
아, <laughs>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네.
저는 그냥 장단점을 다 얘기한 건데.
아, 그럼 별로 안 좋은 거죠.
아니요. 장단점 다 좋아한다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렇겠죠?
배고프지 않아요?
봐요.
나 먼저 갈게.